최근 몇 년 사이 이런 말을 하는 학부모들이 늘기 시작했다. 초등교재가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바뀐 이후로 우리 애가 지문을 이해 못해서 자꾸 틀리네요. 과학탐구 수행평가를 준비할 때 생소한 단어가 많이 나와서 제가 직접 자료를 읽고 이해시켜줘야 해요. 초등 땐 잘했는데 중학생이 되면서 낯선 개념과 논리들 때문에 성적이 떨어져요. 이 모든 사례들의 공통적인 원인은 무엇일까? 바로 어휘력과 독해력의 부족이다. 그렇다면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아이들의 비결은 무엇일까? 자녀의 언어 교육에 관심이 많은 부모라면 세계적인 뇌과학자 가와시마 류타 교수의 연구에 주목하자. 류타 교수는 아이들이 묵독을 할 때와 낭독을 할 때 뇌의 활성화 정도를 촬영했는데 연구 결과 낭독을 할 때 뇌의 20-30%가 더 활성화되었고 기억력은 20%나 더 높아졌다. 낭독을 하면 자기 목소리를 귀로 듣게 되므로 묵독을 할 때보다 청각 영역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더 활성화되기 때문이다. 독서는 뇌의 다양한 영역을 사용합니다. 청각뿐 아니라 기억과 감정까지 연결하고 통합해야 하는 매우 복잡한 과정이죠. 쉽게 말하면 제대로 된 독서는 뇌의 거의 모든 영역이 힘을 합해야 가능한 겁니다. 저명한 독서 연구가인 아이린 파운타스는 아이의 독서 능력 향상에 있어 청각의 중요성을 피드백 관점에서 바라보았다. 큰 소리로 책을 읽으면 어휘에 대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금방 드러납니다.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실수를 듣는 사람이 쉽게 파악할 수 있죠. 그런데 묵독을 하게 되면 무슨 어휘를 모르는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아이가 낭독함으로써 부모나 교사는 적절한 피드백을 줄 수 있고 아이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이를 수정하려고 할 것이며 이런 과정을 통해 아이의 해독 능력은 더욱 발전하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꼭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하나 있다. 낭독은 아이가 그냥 소리내어 읽는 게 아니라는 것. 낭독혁명의 저자인 고영성 작가는 낭독 학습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준다. 효과적인 낭독은 두 가지 조건을 전제로 합니다. 첫째, 부모 또는 교사가 함께하기. 둘째, 큰 소리로 읽기.
그런데 간혹 아이가 낭독의 진도를 빼지 못할 정도로 계속해서 지적하는 부모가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가볼까요? 독서는 뇌의 다양한 영역을 사용합니다. 청각뿐 아니라 기억과 감정까지 연결하고 통합해야 하는 매우 복잡한 과정이죠. 아이들의 독서에는 감정 역시 중요하기 때문에 잦은 지적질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아직 문자에 익숙하지 않고 문자 해독이 매우 서툰 초보 독서가의 경우 책의 한쪽 면은 부모나 교사가 읽고 다른 한쪽 면은 아이가 읽도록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책을 여유롭게 천천히 읽으며 소리와 어휘가 어떻게 조합이 되는지 알려주면 아이는 소리를 들으면서 책의 글자를 보게 되고 이런 과정에서 문자와 소리의 연계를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 아이가 한쪽을 다 읽은 후에는 잘못 발음한 것 한두 개 정도를 손으로 가리키며 다시 읽어주면 좋습니다. 어휘를 알지 못해 엄마! 부터 부르고 보는 아이들에게는 묻기 전에 두 번은 소리내어 읽어보고 그래도 모르겠거든 그때 물어보라고 하세요. 지문과 문제를 두 번 낭독하는 과정에서 꼼꼼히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더 많아지기 때문이에요. 이런 과정을 통해 인공지능 시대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오래 생각하는 힘, 생각의 끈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좀 더 오래 생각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지면 결국 혼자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붙게 되고 아이가 더 자랐을 때 스토리텔링 수학 문제 하나를 두고 수십 분을 끙끙거리며 매달릴 수 있는 자율적인 힘을 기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